어? 퉁퉁이다. 뒤통수 다행이다. 저 뭐야, 저거 뭐야. 촌숭아. 오 씨발. 오 씨발. 아니 <laughs> 여기 <laughs> 바로 나오네. 깜짝 놀랐어. 뭐야 얘. 일병이 갑자기 왔어요. 도와달라고? 뭘 원하니? 뭘 바라니? 아하, 붕대 하나 주지 뭐. 나에게 뭐 미친 개새끼. 야, 장난하냐? 깜짝이야 씨. 이씨, 준비도 안 됐는데 장난합니까? 지금? 야, 너 죽겠다. 근데 죽어. 죽었어. 살아 살아. 아, 뭐야. 아, 계속 와. 아, 저 뭐하는 새끼야 저거. 아, 왜 남의 집에다가 왜 좀비를 들여. 아, 이상한 놈이네 저거. 나 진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야? 뭐 없어? 붕대 하나만 쳐먹고 죽네 그냥. 응? 어이, 참 이상한 놈이네 저거. 좀비를 쳐잡았으니 깨끗이 씻고. 뭐야, 벽 뚫렸다. 벽 뚫렸어. 물 좀 마시고. 자가치료. 자가치료를 할 수 있다고? 진짜로? 오, 뭐 이런 스킬이 다 있네. 오, 자가치료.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자가치료가 되네. 신기하네요. 저런 스킬은 운인가? 뜨는 게? 운일까요? 이벤트 하나도 안 뜨네. 에너지는 많은데. 모텔? 모텔 갈 수 있을까나? 오늘 모텔 한번 구경 갑니다. 자, 그러면은 총을 가지고 가야겠죠. 총 하나 정도는 가져가야 안심. 요것과 권총 한 자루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 모텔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가보자. 뭐 갈만하면은 자주 갈 수도 있죠. 갑시다. 모텔 모텔 들어가기. 까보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조금 목 좀 축이고. 떠돌이 좀비. 뒤통수 떠돌이. 안 가요 무기. 바로 카타나로. 이 뭐야? 아, 잠깐. 아. <laughs> 야, 쓰레기통 뒤진다고 진짜 쓰레기만 나오네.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새끼야. 아, 안으로 들어가네. 어? 야, 이게 안에 안 보이네. 안에가. 안에 좀비가 어떻게 있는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오, 와, 소리 막 들려, 막 들려. 안에 소리 들려. 근데 이게 지금 그거야.
오오오오, 안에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이게 지금 차가, 야, 차에서 부품 못 꺼내나? 이게 지금 밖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우, 피 뿜뿜. 지금 안에 문 열면 또 애들 막 뭐 이게 뭐 또 석탄 나오는 거 아니냐? 그릴인데? 그릴 아닌가? 고기 나오죠. 딱 그릴이에요. 차 제품? 좋지, 좋지. 야, 모터 나라, 모터. 모터 좀 줘라, 모터. 아, 썩었죠? 그지주? 그 깡통 먹고 버리고. 어디 보자. 이거 애들이 이거 막 어우 그르릉거려 막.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들어가야 돼. 무서운데? 문 열자마자 막 시뻘건 거 아니야 막? 소리가 엄청난데? 어우, 야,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저 어떡하지? 얘만 살짝 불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원래 일로 와. 뭐야, 거기 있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 자식아. 랄랄라. 이게 안에 아까 보였는데 지금 살짝. 오, 깜깜해, 깜깜해. 아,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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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막 가지 마요. 티셔츠 방어도 3. 자가치료 저거 얼마나 치료될려나? 저 뭐지? 벤치마크가, 어우씨 깜짝이야. 저 벤치마크 저거 뭐지? 뭐지? 설마 이거 개폭발 불안한데요. 이거 맞추면 터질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다 놓는 건가? 가스통. 아, 저 박살내는 거구나. 문을 놓고요. 가스통을 총 같은 걸로. 오, 턴더더더더더더더더. 오, 오오오오오오, 오, 작살, 작살. 뭐 애들 안 죽었어. 뭐야? 일로와, 일로와. 만만해 보여? 어? 야, 야, 너네는 이제 응? 아무것도 아니야. 가스통 딱 쏘는데 점점점 피가 줄어. 그래서 터질 걸 얘가 먹어 쬐죠. 뒤적뒤적. 여기는 뭐 음식 나오나? 물 같은 거 나오나? 빤데? 위스키, <laughs> 담배. 뭐야, 뭐야. 깜짝이야, 씨. 어디서, 씨. 아, 여기 뭐 문이 있네? 어? 아, 소원님이 턴 거. 슥. 레벨 1 강도 기술? 아, 강도 문을 따야 되는구나. 퉁퉁이다. 뒤통수 다행이다. 저 뭐야, 저거 뭐야? 촌숭. 오, 씨발. 오, 씨발. 아니, <laughs> 여기 <laughs> 바로 나오네. <laughs> 깜짝 놀랐어. 너무 놀랐어요. 아, 진짜 놀랐어. 아, 너무 놀랬잖아. 바이오하자드야 뭐야.
아, 그래, 총이 아깝다. 야, 안되겠다. 일로와. 쪼개자. 원펀치, 펀치, 펀치, 차. 피를 한번 해보. 에게? 10? 아, 뭐야. 오, 끝까지 올라갔어. 오, 쭉쭉쭉 올라가네. 좋네요. 술은 뭐야 이거. 몸속부터 따뜻하게 해주며 슬픔을 이겨내도록 도와줍니다. <laughs> 슬픔을 외로워서. 아, 이거 뭐야. 딱이. 아씨, 강도 기술. 어째. 넓다 여기. 엄청나네. 아, 입어. 야, 이거 버려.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꾸 울지 말란 말이야. 헷갈리게. 저기 안에. 저기 또 부시고 오겠구만. 알았어, 알았어. 또 부시고 들어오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야야야. 쪼개, 쪼개. 원펀 쪼개. 새끼. 자식이 말이야. 옷 입어서 인벤토리 확보. 뭐야? 뭐 석탄 나오겠네. 그치. TV? 뭐 전자제품 나오겠네. 전선 나온 거 전선? 어이구, 전선 있고요. 여기 가려면 돌아가야 되는구만. 저기 끝에 뚱뚱보 있었어. 아, 이것도 뭐 부셔야 되나 보다. 가스 없는데? 문 다 막혀있네. 이거 뭐야? 울보 좀비? 개 무서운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울보. <laughs> 아, 위스키? 위스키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무기로 안 되죠. 아, 어떡하지? 울보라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금 보통 일이 아니야. 한 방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총 쏘야 되나? 아, 일단 한 방. 자. 일단 때리고 쬐면서 총으로. 오케이. 한 대도 안 맞았어. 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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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오, 맞았으면 어떻게 됐으려나? 응? 맞았으면 궁금한데 한번 맞아볼까 싶었는데 죽을까봐 <laughs> 차마 맞지 못했습니다. 아, 또 이거 또 때려 덤비네 또. 아, 씨, 덤벼. 어차피 이게. 아, 왜 또 때려 덤비네. 아, 야, 덤벼. 오, 뭐야. 오, 저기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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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시대. 꼈어, 꼈어, 꼈어. 아, 퉁퉁 좀비야? 아, 씨. 색깔이. 색깔이 달라서 놀랬잖아. 아, 퉁퉁 좀비였어. 아, 씨. 깜짝 놀랬잖아. 꼈어, 근데 저기에. 와, 씨. 아, 놀래라, 씨. 아, 이게 막혀있고, 이렇게 돌아 들어가라. 이거 뭣도 없고, 여기 내가 털었고, 끼지 말고. 자, 일단은, 일로와.
아이, 에이. 두 마리야? 두 마리밖에 없었어? 오케이요. 자물쇠 이거 별로 안 나오는 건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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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버려. 이것도 따야지. 모텔 괜찮네요. Farming good. 모텔 자주 와야겠네. 모텔 자주 와야겠어요. 뭐 처음이라고 또 이렇게 쉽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나중에 와서 개 털리고 막 울면서 막 돌아가고 막 또 다 털려가지고. 자, 다 털었네요. 깔끔하게 마무리 돌아가겠습니다. 아, 좋네요. 모텔 괜찮아요. 갈만하네요 모텔. 모텔도 이제 앞으로 자주 가는. 아, 업데이트가 있구나. 그치. 한번 가면은, 아, 이거 무조건 하루에 한번 가야겠네. 그렇습니다. 네, 뭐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짐 정리를 할게요. 아, 그리고 저 맞아. 하나 만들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계속 미루던 게 있어요. 그 무전탑인가? 그걸 만들면 친구를 사귈 수 있다고. 뭐냐면은 무선탑. 이거 다른 생존자들에게 연락을 취할 수 있습니다. 친구를 사귀고 파티나 클랜에 가입하세요. 자, 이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선. 오케이. 만들어 볼게요. 어디다 만들지? 바닥에. 아, 완전 밖에 나가야 되네. 집안이 아니라. 돌려. 좀 나와 보인다. 아, 이것도 이거 그거네. 또 깔아놓고 또 조립해야 돼. 아, 씨바. 어? 재료가 근데 재료가 근데 만만하다. 만만하다. 재료 만만하다. 아, 뭐였지? 이거랑 볼트랑 이거랑 뭐였어? 전선. 이거였지, 그치? 오케이. 완성! 오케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네? <laughs> 뭐라고? <laughs> 레벨. 이 새끼가 장난하나 지금 나랑? 응? 장난하니?